I know that you feel alone. I know that you lost all hope, but I'm always, I am always, always by your side.
짠! 하나 갖고 싶어서 하나 사봤어요. 음, 진짜 예쁘다. 아, 잘생겼어. 일단은 포카부터 가볼게요. 짠! 사쿠야 나왔어요. 미쳤다. 요즘 제가 사쿠야한테 엄청나게 빠져있거든요. 근데 사쿠야가 이렇게 딱 나왔네요. 미쳤다. 이게 무슨, 무슨 일이야. <laughs> 뒤에는 우리 사랑 많이 받아줘요. 아, 귀여워. 이게 스티커 같은 거. 고야, 너무 귀엽다. 음. 어, 참. 이것도 랜덤이던데. 아기 요정 같아. 어떡해. <laughs> 너무 예쁘다. 대만족. 진짜 대, 대만족입니다. 일단은 사쿠야가 나온 것부터 대만족이었어요. 미쳤다. 제가 사쿠야처럼 한번 가방을 꾸며보고 싶어서 타트 카라비너를 시켜봤습니다. 저는 핑크색이랑 노란색을 샀어요. 예쁘죠? 소희 손민수한 가방이 왔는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짠! 귀엽죠? <laughs> 귀엽다. 소희가 산 거는 주머니가 많고 크기가 좀 더 큰 버전인데요. 저는 그렇게 많은 주머니가 안 필요해서 이걸로 샀어요. 예쁘죠? 귀엽죠? 색깔 완전 짱 귀엽죠? 실제로 보니까 더 더 귀여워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완전 귀여워! 미쳤어! 이렇게 택은 이렇게 달려있는데요. 택도 귀여워요. 미쳤죠? 완전 짱귀, 짱귀, 짱귀. 완전 귀여워. 안에 한번 열어볼게요. 안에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종이 같은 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주머니 하나 이렇게 있네요. 제가 이 가방을 꾸미기 위해서 키링도 이것저것 막 모으고 그랬어요. 저는 이렇게 키링들을 달아줄 겁니다. 얘만 달아도 굉장히 귀엽겠다. 짠! 이렇게 매달아줬습니다. 어때요? 귀엽죠? <laughs> 갖고 원! 짠! 사쿠야 손민수 한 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좀 운지됐는데 귀찮아서 안 뜯다가 오늘 뜯어봅니다. 깜짝이야, 얼굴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어떡해! 너무 귀엽죠? 그 사건인가? 어디선가 사쿠야가 이 지갑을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너무 귀여워서 살까 말까 하다가 다른 분들도 사쿠야 손민수 한 게 많이 보이길래 저도 냉큼 손민수 해줬답니다. 귀엽죠? 음. 저도 사쿠야처럼 지갑으로 잘 쓸 것 같아요. 완전 귀여워!
짠! 귀여운 배지 샀어요. 귀엽죠? 생각보다 작네. 가방에 달아주려고 산 배지입니다. 귀엽죠? 짠! 춘식이 필통. 성인 돼가지고 필통 필요 없을 줄 알았는데 <laughs> 펜이 필요할 때가 많아가지고 필통 조그만 거 하나쯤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하나 샀어요. 춘식이. 귀엽죠?
응. 왜 귀엽지? 얘도 짠, 얘랑 귀엽지? 강아지랑 코끼리.
짠! 저번에 제가 용산을 갔었거든요. 그때 가서 사왔던 것들인데 귀찮아서 그냥 내팽겨치다가 오늘 한번 뜯어볼까 합니다. 짠! 얘는 사쿠야 닮아서 샀고요. 얘는 귀여워서 샀어요.
이것들은 제가 아직 쓸 곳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넣어놓을게요. 그 다음에 산 거는 요거랑 요거예요. 요거는 가방에 달아주려고 샀고요. 이것도 가방에 달라고 샀어요. 오. 어, 매트, 매트네? 귀엽다. 근데 진짜 잘 될 것 같긴 한데 귀여워요, 그래도. 어떡해. 생각 의외로 더 귀여운데? 잘 산 것 같아요. 귀엽다. 제가 또 사쿠야 손민수를 했습니다. 완전 귀여운 거요. 짠! 너무 귀엽죠? 음, 너무 귀엽죠? 미쳤다. 되게 커였다. 짠! 귀엽죠? 얘 이름이 바셀린이라고 하던데. <clears throat> 너무 귀엽죠? 다마고치는 잘 모르지만 사쿠야가 이것을 달고 다니길래 이것을 샀습니다. 귀엽죠? 얘도 근본줄이네. <laughs> 다 근본줄이야. 짜증나. 이걸 바꾸던가 해야겠어요.
제가 위츄 앨범을 하나 더 샀어요. 이거 사고 나서 바로 품절 떴더라고요. 새거 하나 남은 걸 제가 겟한 것 같습니다.
위츄가 두 개예요. <laughs> 미쳤다. 제가 왜 하나 더 샀냐면요. 하나는 소장용으로 갖고 있고 싶고 하나는 들고 다니고 싶어서 고민 고민하다가 하나 더 샀습니다. 귀엽죠? 위츄. 현재 갖고 있는 위츄를 제가 들고 다닐 거고 얘를 소장용으로 둘 것 같아요. 한번 뜯어볼게요.
어, 어, 다행히도 폴라는 중복으로 안 나왔어요. 위츄 설명서도 다른 멤버가 왔네요. 포카, 포카, 포카가 누가 나왔을까? 하나, 어, 짠! 어? 미친. 저, 와, 미쳤다. 시온인가? 아, 리쿠, 리쿠. 미쳤다. 헐. 저 회실 처음 당해봐요. 대박. 리쿠 포카가 저 두 개가 됐어요. 대박. 개 행복해. 갑자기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깜짝 놀랐네. 너무 행복하다. 짠! 다이소에서 몇 개 물건을 사왔는데요. 이거는 위츄 달고 다닐 때 그 근본줄이라서 불편해가지고 열쇠고리 후크를 샀고요. 그리고 네트망 스탠드랑 네트망 바구니, 네트망을 샀습니다. 여기를 꾸며줄 거예요. 네트망으로. 그럼 바꿔볼게요. 짠! 요렇게 바꿨습니다. 완전 만족. 저번에 제가 스포에서 옷을 샀었잖아요. 근데 이게 따로 왔어요. 뜯어볼게요. 음, 오, 실제로 본 거 더 귀여운데? 짠! 귀엽죠? 너무 귀엽다. 짠! 택배가 왔습니다. 널디에서. <laughs> 움직게 됐는데요. 귀찮아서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뜯어봅니다. 하나는 반팔이고 하나는 트랙이에요. 그럼 뜯어볼게요. 저는 널디 트랙을 세트로 샀거든요. 바지랑 위에 점퍼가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트랙이었고요. 그 다음 거 뜯어볼게요. 짠! 이건 반팔입니다. 이 트랙 세트는 위시 애들이 아육대에서 입은 거 보고 손민수 한 겁니다. 트랙 세트로. 저는 블랙으로 샀고요. 일단은 반팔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음, 저는 모델분 입은 사이즈로 샀거든요. 뭐, 뭐지? 좀 더 큰 거 샀다가는 완전 남자 핏이 될 뻔. 트랙도 한번 뜯어볼게요.
음, 재질은 기존 널디 재질이랑 비슷하고 이게 조금 달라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렇습니다. 검은색. 이렇게 생겼습니다. 착용사진. 짠! 다시 핏입니다. 반팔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손민수 끝!
짠! 제가 치타리 샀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오! 미친! 개귀여워. 미쳤다, 미쳤다. 당근에 매물이 엄청 싸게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데리고 왔습니다. 완전 귀엽죠? 이 뒤에 꼬리도 있다고요. 개귀엽다. 미쳤다. 치타리 언박싱 완 개귀엽다.